오늘 하루 이슈 일 분 컷 갑니다. 첫 번째, 국회가 올해 마지막 공식 일정을 마무리하며 정국 평가를 둘러싼 여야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민생 법안 처리 성과와 미흡했던 부분을 두고 서로 다른 평가가 나오며 새해 정치 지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국내 경제에서는 연간 성장률 잠정치와 함께 내년 경기 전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고금리 부담은 다소 완화되겠지만 소비 회복 속도는 여전히 관건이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연말 시상식과 무대 활동이 모두 마무리되며 한 해를 정리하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아티스트와 배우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새해 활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프로야구가 스토브리그 일 차 국면을 마무리하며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. 주요 계약과 전력 정리가 어느 정도 마무리된 가운데 새 시즌을 향한 팬들의 기대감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내일도 뜨거운 뉴스로 돌아올게요.